어, 다이어트가 진행되는 모습을 목격하시는 여러분들, 어, 정말 사랑합니다. 아, 오늘도 미남이라고요? 아, 아, 그러면 김현우의 여전히 미남인지라는 노래가 듣고 싶네요. 야호, 동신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불법적 자유시간이신 듯. 아, 오늘은요. 오늘은 합법적으로 이- 일과 시간이에요. 지금 합법적인 일과 시간입니다. 레귤러한 일과 시간이고요. 저는 지금 현재 합주실에 와 있고요. 어, 합주를, 어, 저 대신 우리 곽동현이가 합주를 계속 하고 있고, 저는 곽동현의 소리가 듣기 싫어서 밖으로 나와서 휴식을 취하는 중 여러분께 또 다시 한번, 어, 잠시 합법적인, 어, 이 일과 시간에 생긴 짬을 공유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 걸 뿐이고요. 와우, 헤어 너무나 멋지네요. 네, 고맙습니다. 오늘 머리 좀 만졌어요. 살 너무 빠지신 듯. <laughs> 어, 트리윤님께서 뭐요? 크크 하는데 뭔가, 어, 음성 지원이 된 듯한 느낌을 제가 가졌어요. 어, <laughs> 뭐요? 뭐가 어떤 부분에서 빵 터지신 거죠? 와, 진정 V라인. V. 보이시죠? V, V입니다. 와우, 대학생이신 줄. <clears throat> 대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선배님. 선배님 안녕하세요. 저 신입생 이흑소라고 합니다. 어, 부모님은, 부모님 하시는 일은, 어, 황소와 얼룩소이고요. 저는 흑소입니다. 신부님 같아요. 검은 사제. 그렇죠. 검은 사제와 비슷한 오늘 복장을 제가 하고 있죠. 와, 대박이다. 진짜는 뭔가요? 각도를 잘 잡으셨어요. 저 지금 각도 진짜 제가 봐도 조금 좀 잘 잡은 듯. 태태다? 태태다가 어딨어? 태태가 어딨어요? 태태 없는데? 오늘은 좀 멋져 보이시네요. 라고 니프티 티티엘님께서, 어, 티티엘 하면 또 우리 다 알잖아요. 저랑 같은 세대들. 티티엘 하면 또 핸드폰 그거 아니었나요? 아, 그 뭐죠? 지금 <clears throat> 오늘은 좀 멋있다고 하신 분께서는 늘 제 인스타 라이브에 오셨지만 멋이 없어서 나가셨던 분 같네요. 역시 외모지상주의. 역시 외모지상주의는 이십일 세기에 만연해 있어.
어두움이 멋짐을 연출. 음, 모른 척 해야지. 태태 같다고 하시는 말씀 아닐까요? 가디언 플로우님께서, 오, 가디언 플로우, 준호 플로우 아니시고 가디언 플로우시네. 그러게요. 올백 머리 하지 마요. 덧머리, 덧머리가 어울리심. 얼굴 너무 샤프하네요. 제 얼굴로 공책에 쓸 수 있어요. 샤프 십만 있으면. 저 라이브 방송 처음 보는데 미미아라님께서, 아, 안녕하세요 미미아라님. 어, 방송은 처음이죠? <laughs> 인라는 처음이죠? 많이 반갑습니다. 네. 공연은 많이 오셨나요? 어, 씨디 타이타이님께서 눈, 코, 입 다 멋있어요 라고 해주셨는데, 그럼 또 눈, 코, 입을 안 불러드릴, 눈, 코, 입을 안 불러드릴 수가 없죠. 너의 눈, 코, 입, 날 만지던 이 손길. 열창하시는데 목은 괜찮으세요? 그 열창은 말이죠, 다 사랑으로 이루어진 거이기 때문에 제가 이 세상에 남겨야 할 사랑은 아직도 너무나 많기 때문에 어, 전혀 힘들지 않은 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이번 주 공연 가요. 광주 오도크. 네, 광주 오도크에서 뵙겠네요. 재미있을, 재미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점점 어려지시네요. 아, 점점 어려진다고요? 제가 근데 사실 생체학 외모지상주의에 따른, 아, 외모지상주의에 따른 저의 합의라고 해야 되나? 세상과의 합의? 끊긴다고요? 야옹 고영 콘서트 너무너무 멋졌어요. 어? 지금, 지금 여기 야옹이 소리 들리세요? 지금 야옹 소리 들리세요? 지금 여러분이 야옹 콘서트 좋았다고 하니까 여기 옆에 야옹이가 진짜 야옹야옹 거리고 있어. 울림통이 작아진 거 아니냐고요? 울림통 안, 하나도 안 작아졌어요. 오히려 더 커졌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가 어, 저 합주실이에요. 합주실. 어, 이 백육십이 피플 여러분들과의 이 전화통화, 이 영상통화, 이 영상통화라는 게 이렇게 저의 삶에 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될 줄이야. 역시 인스타그램 라이브는 재미가 있어. 아, 여기 다 주차했던 곳들이 다 사라져 갔네. 어, 늦은 밤에도 고생이 많으시네요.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나라 지키는 군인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하는 게 고생입니까? 저도 고생 좀 해야죠. 전 고생을 좀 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께 저는 좋은 무대, 감동적인 무대를 어, 선사하기 위해서 오늘도 연구와 노력과 고통을, 창작의 고통을 감내하고 있습니다. 잼난 기능도 많아요. 저희 삶에도 큰 기쁨입니다. 아, 목소리 아끼세요. 네. 어, 목소리 많이 아끼고 있어요. 네, 있어요. 네. 괜찮습니다. 질문을 좀 해도 될까요? 질문하세요. 질문하세요. 대답을 안 해드릴 테니까. 괴기 영화 같네요. 괴기 영화 같다고요? 지금 제 외모 디스하셨습니까? 알겠습니다. 다시 살 찌울 거야. 자려고 불 끄는 순간 들어왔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어, 그 기분 제가 아는데. 역시. 알림이 안, 안 가죠, 근데. 이게. 알림이 안 간다고 들었어요, 제게 많이. 가다 안 가다 가다 안 가다 한다고. 화질 구지라서요. 동진님 저가 취미로 성악을 배우려고 하는. 네? 허리는 어때요? 제 허리요? 잘록해요. <laughs> 아니, 잘하시는 건 너무 당연한 건데 너무 좋았어요. 흑흑. 역시 뒤에 흑, 흑소라고 흑흑으로 마무리 지어주시는 흑센스. 역시. 역시 그 스타의 그 팬이군. <laughs> 뿌듯합니다.
오도크 서울콘에서 멋있으셨어요. 록시님께서 칭찬해 주셨어요. 아유, 제가 멋있다기보다는 멋있는 사람은 따로 있죠. 우리 박상돈, 우리 고은성, 우리 곽동현, 그 친구들을, 그분들을 제가 따라가기에는 삼십육 발의 피죠. 합법적인 자유의 시간보다 합주실이나 연습실에 계실 때가 더 편안해 보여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어, 음악으로, 음, 밴드가 연주하는 음악, 그리고 반주의 음압과 음량이 어, 제 주변의 공기를 진동을 시키다 보니까 제가 흥이, 흥이 돋아서 혈액순환도 잘 되고, 어, 그리고 또, 어, 감성적으로 풍부해지니까, 풍만해지고 하다 보니까 조금 더 편안해지죠. 하지만 합법적인 자유시간엔 그저 흥분과 알 수 없는 흥분과 멈출 수 없는 흥분과 어, 알 수 없는 나의 미래, 이 자유시간이 언제 끊길지 모르겠다라는 두려움, 공포감 조성, 그러한 현상들이 제 자신을 압박하고 있기 때문에 그 자유시간을 어떻게든 써야 한다라는 한계가 정해져 있다라는 거죠. 그에 대한, 어, 바로 그거에 대한 그 두려움과 그 현실적인 한계로 인해서 여러분께 조금의 어, nervous한 모습을 보여주셨군요. 네. 네, 실버코님께서 헐 비주얼이라는 말씀을 남기셨어요. 흑소님 화팅, 예, 흑소님 화팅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팬들과 소통을 자주 해주셔서 정말 오해입니다. 여러분 오해하시지 마세요. 저는 여러분과 소통하려 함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저는 그저 음, 여러분께 저의 어떤 뭐랄까 저의 다이어트의 진행 상황을 보고드리고 어, 여러분의 또 다른 명을 받들기 위한 저의 어, 저의 뭐랄까요 저의 취미생활입니다. 아, 언어 구사 놀랍다고 어, 말씀해 주셨어요. 언어 구사, 구사, 구사 삼십육, 구사 삼십육. 자유는 소중하죠. 그럼요. Grandissimo라고 미송천님께서, 아, grandissimo. Grande가 이제 그레이트라는 뜻인데 최상급을 붙여주셨어요. 와, the greatest라고 해주셨어요, 저에게. Grazie, molto grazie. 다이어트 성공적이십니다. Now forever music fan. 지금 영원히 음악 팬이시라는 분께서 다이어트 성공적이시라고. 세중님이 오셨다고요? 세중님이 누구예요? 세중님이 누구지?
세중이 나이 몇 살인지 좀 세중. 흑, 흑소님 청산유수 같은 아무 말 너무 웃겨요. 그럼요. 제가 이 아무 말은 앞으로 무대에서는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오로지 이 인스타 라이브, 여러분께 사적인 프라이빗, 퍼스널, 개인적인 방송을 통해서만, 이 전파를 통해서만 여러분께 앞으로 저의 본 성격을 드러낼 것입니다. 왠지 아세요? 무대에서 했더니 자꾸 컴플레인이 들어오는 거예요. 왠지 아세요? 무대는 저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요. 저에 대해서 아주 잘못 판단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겠어요. 저의 음악적인 면모만 어, 투영한 그런, 그런 무대가 될 거고요. 앞으로 저의 어, 미친 토크쇼가 보시고 싶고 더티한 토크쇼가, 토크가 그리우시면 저에게 언제나 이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서 어, 저에게 다가오세요. 어, 바뀌신가요? 춥지 않으신지요? 전혀 춥지 않아요. 왜냐면 저는, 왜냐면 저는 단추를 목까지 잠그고 있으니까요. 안 돼요. 무대에서도 해주세요. 그래요? 그럼 제가 좀 더 유명해지는 수밖에 없겠네요. 제가, 어, 제가 이 다음에 라디오스타나 이런 데 나가서 기회가 된다면 정말 나가보고 싶거든요. 제가 팬텀싱어에서, 네! 제가 팬텀싱어에서 여러분께 선보이지 못했던 저의 미친 예능 감각들, 제가 정말 여러분 팬텀싱어에서 예능 감각을 보여준 친구가 누가 있죠? 그 친구들 평정, 평정, 평정입니다. 흑쇼에서도 토크쇼 해주세요. 흑쇼 쓰리를 기대해주세요, 여러분. 흑쇼 투에서는 여러분 저의 고급진 다크 초콜릿, 다크 벨벳, 다크 템플러 모습을 여러분께 제가 어, 선사해드릴 그런 해드릴 그런 격한 예정입니다. 와이지 가야겠당? 와이지 가야겠다고요? 지니야, 지니아님께서 와이지 가야겠당이라고 하셨어요. 용가리의 약자 와이지. 저 팬텀 투 보다가 얼떨결에 동신님까지 알게 된 늦덕이에요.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하영김님, 김하영님, 앞으로 열심히 하겠다고 선서를 해주셨어요. 아, 알겠습니다. 팬텀싱어 투를 통해서 저를 또 알게 되신, 어, 신입, 신, 새내기가 오셨어요. 네, 저를요, 어, 매우 마음대로 해주시고요. 음, 마음대로 해주십시오.
엉엉 질문이 먹혔어. 질문이 뭐였죠? 동신님, 사람들이 많이 안 알아봐요? 네, 많이 안 알아봐요, 저. 왠 줄 알아요? 저를 못 알아보더라고요, 요즘. <laughs> 저를 많이 못 알아보세요, 진짜. 성악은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음역대가 조절이 가능한 게 아니다 보니 음역대가 정해지는 기준을 알고 싶어요. 음역대가 정해지는 기준이요? 아주 간단해요, 여러분. 그냥 열심히 어, 자기가 내고, 어, 자기가 내고 싶은 음을 향해서 어, 인생과 어, 자신의 모든 열정을 걸고 하다 보면 언젠간 다 갖게 돼요. 바로 그거예요. 그래서 제가 바리톤이었거든요. 전 고음이 안 났어요. 고음이 안 났었는데 고음이 나게 된 거죠. 얼마나 부단한 뼈와, 뼈와 살을 깎는 노력이 있었을지 제가 나중에 책을 통해서 <laughs> 제가 나중에 책을 통해서 여러분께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내일 열두 시 정도 정자동 거리 지나시면 제가 알아봐 드릴게요. 저를요? 아, 열두 시에 퇴근하시나요? 정자동에서? 열두 시 퇴근? 열두 시 퇴근이세요? 자, 이제 여러분 내려가서 내려가서 잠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우리 오버 더 크로스오버의 락키를 맡고 있는 고양이 안녕. 여러분, 고향 콘서트 말씀하시니까 고양이 온 거 봐. 야옹. 고양이 야옹. 너 나 왜 나한테 덤빌, 너 나 왜 나한테 덤빌라 그래, 너 지금. 어? 잘 가. 고양시에서 만나자. 자, 여러분, 우리 인사, 인사말 부탁드리고 전 또 이제 합주하러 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동현이 아- 안에 있나요? 예, 안에. 아, 우리 동현군을 잠시 인사를 시키고 이제 끄도록 하겠습니다.
뭐요?
자,
네, 안녕하십니까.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동신이가 어딜 나갔다 했는데 가만히 보니까 인스타 라이브를 하고 있었군요.
자, 아무 말 본능이 도저히 이 합주실에서 <laughs> 터질 수가 없는 환경이기 때문에
아, 오늘 월요일 열한 시가 넘었습니다. 아, 뭐 재밌는 프로그램을
재, 재밌는 프로그램 흑소의 인스타 라이브.
여기는 홍대 합주실입니다, 여러분. 아, <clears throat> 다 얘기했지?